자, 십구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십구 번에서는 f.gx가 x다. 그 다음 이걸 만족시키는 gx에 대해서 뭘 구할 거냐면 얘를 구하는 게 내 목표예요. 근데 잘 보시면 요식 우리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f하고 gx는 f와 g는 역함수 관계다. 이거 생각하셔야 돼요. 됐어요? 역함수 관계다. 요거 생각하셔야 된다고 했어요. 음. 자, 그랬을 때 우리 뭐 볼 거냐면요. 문제에서 G dot G O를 구해달래요. 그러면 G, G, O죠. 그래서 뭐라 했어요? G는 F 인버스예요. 됐어요? 그러면 우리 이거 뭐로 쓸 수 있냐면 F inverse F inverse O라고 적을 수 있어요. 그럼 우리 여기서 F inverse O를 어떠한 K라고 할게요. 그러면 에프케이는 오거든요. K가 됐을 때 오가 되는 값을 찾아라 이거예요. Y 값이 오가 되는 거 어디예요? 여기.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거죠. 아하, K는 무엇이다? 삼이다. 따라서 이번에는 F inverse 삼을 구하라는 거죠. 아, 이번에는 F inverse 삼을 뭐 M이라고 해보자. 그러면 에프엠은 삼이 되네요. 그쵸? 자, 삼이 되는 거 찾아보면 뭐다? 여기 있다. 아, 이번에 그럼 뭐다? M은 이다. 따라서 얘는 답이 이가 된다. 그래서 이 번입니다.